가방도 챙겼어? 옷이랑 색깔이 비슷하고 예쁘네.
청바지가 났다.
어?
청바지.
오구. 헉, 인어공주가 코딱지 파네? 아, 그치지. 어.
엄마 코딱지가 이상해.
지지가 많이 들어있나 보다.
여기 거울 있다.
아, 예쁘지?
치우쳐.
시간 없는데. 우와, 공주님이다.
날라와. 재밌겠다. 재밌겠다. 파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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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양은 채지, 채지.
셋지, 맞아.
엄마 놀이터 가고 싶었.
어제 놀이터 갔다 왔잖아.
싫어.
응?
이하나, 아빠 말 잘 들어봐. 이하나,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아빠 앉아.
아빠.
아, 예뻐라.
여기 있잖아요. 먹어봐요. 맛있나? 맛있어요? 오, 알았어요. 맛있는 거 줄게. <laughs> 알았어요, 알았어요.
귀여워.
아주 맛있어, 진짜. 많이 많이 맛있는 거 줄게. 아이고, 아이스크림 왜 없어? 진짜? 응?
아이스크림 잡아야지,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왜 붙잡아? <laughs> 아이스크림 잡아야지. <laughs> 알았어요. 오, 이거 떨어졌어. <laughs>
약간 초코맛.
누가 줬어?
이모가.
삼촌이 준 거 아니야?
뭐야? 나야 났네.
뭐야? 낙엽을?
끝나박이야.
크다.
그치?
어.
이거 돌려주죠.
어.
봐봐. 봐봐, 엄마.
어. <laughs> 너무 멋지다. 김치 한번 해줄까? 이안아. 아이고, 예뻐라.
엄마, 빨간 배에서 산을 꼭 들고 잡아.
그래?
점프. 이렇게 공을 푸는 건데?
그렇구나.
공을 채, 채. 아,
네.
미안해.
아, 양수랑 나도. 야, 그림에서 뽑기 잘못했다가.
이안이 무서워하잖아, 공룡. 응. 가지고 있어? 아니, 저 볼따구 어떡해. 무슨 일이 있었대? 어. 이안아.
이한이 왜 울었어?
응. 아빠 때문에.
아빠가 뭐라고 했어?
응.
이한이 얼굴 여기는 왜 빨개졌어?
아, 하나님 있다가 넘어졌어.
응. 넘어졌다고?
응.
어디서?
저 멀리서.
아, 목이 물렸잖아.
나는 큰 산에서 다 잤는데. 더.
뭐예요? 아, What's in my bag 그거 하는 거야?
아침마다.
우와, 머리빗이랑 화장품이랑.
응.